이제 간식 먹자. 간식 먹자. 시야 목도리. 니한테 좀 작나? 모가지 따뜻하게 해줄게. 가만히 있어봐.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서 깨물어요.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모자 써볼까? 이렇게 귀를 여기다가 놓고 귀를 요렇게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아이고 귀여워라. 한번 묶어줄게. 묶어줄게요. 쇽. <laughs> 진짜 목도리도 똑바로 해야지. 목도리. <laughs> 왜 귀여워. 왜 귀여워. <laughs> 깨물지 마. 아, 깨물지 마. 아, 아. <laughs> 야, 니 무슨 나홀로 집에 도둑 같다. 어. 뿅. 아, 귀여워, 귀여워. 가식이 귀여워. 시야 너무 귀엽다니. 미쳤다. 귀여운 거 봐. 왜 이렇게 귀엽노? 걸치고만 있자, 걸치고만. 걸치고만 있자. 이거 귀여워. 따뜻하나? 시가? 따뜻하나? 깨물지 말고. 아! 아! 아, 시가 너무 잘 어울린다. 너무 귀엽다. 응? 너무 귀엽다. 자, 이거 심심하면 이거 갖고 놀면 된다. 머리에 쓰고. 갖고 놀면 돼. 먹는 거야, 이거. 먹는 거야, 이거. 형아 손, 형아 손. 형아 손 먹는 거야, 이거. 귀여워. 아이고, 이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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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목도리 빼줄게. 아, 빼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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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줄게. 빼줄게. 아, 빼줄게, 빼줄게. 아, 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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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다. 뺐다. 진짜 뺐다. 아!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이제. 이런 거 안 할게, 이런 거 안 할게. 아! 아우!